안녕하세요. One New Man Family 황미진 팀장입니다. 지금은 지금 2시, 새벽 2시 13분입니다. 갑자기 자는 중에 지금 자기 전에 이제 이란이 드론 미사일을 쐈다라는 것은 알고 있었는데 한 새벽 4시 정도에 이제 이스라엘 쪽으로 떨어진다고 했었지만 지금 생각보다 일찍 떨어진 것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상황을 저도 정확히는 잘 모르겠는데 바깥에서 큰 폭탄 소리가 들려서 우선 사이렌이 울렸고 저도 자다가 급하게 밖으로 내려와서 이제 지금 방공호에 또 있습니다. 지금 저희 말고도 많은 친구들이 지금 방공호에서 지금 이 상황이 정리될 때까지 기다리고 있습니다. 작년 10월 7일 이후에 또 다른 같은 상황을 너무 일찍 맞이하게 또 된 것 같아서 좀 당황스럽긴 한데 지금 굉장히 이스라엘 전역으로 긴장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기도가 정말 필요한 시점입니다. 많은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상황 변동되는 것이 있으면 또 영상으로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영상을 지금 다시 켰습니다. 지금은 새벽 3시고 폭탄 미사일이 떨어진 지 1시간이 지났습니다. 지금 상황은 우선 이제 미사일은 지금 날라오지 않기 때문에 한 20분 정도 방공호에 있다가 다들 이제 올라가라고 울판에존에서 이제 안내를 해줘서 많은 친구들은 올라가서 지금 방에 있는 상태고, 몇몇 친구들은 지금 매트리스를 가지고 내려와서 방공호에서 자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이제 원래 같으면은 아까 11시 정도에 이제 자살 폭탄 드론을 이란 쪽에서 발포했기 때문에 그 드론이 한 새벽 4시, 5시 정도에 이스라엘에 들어온다고 합니다.
또 다른 2차 공격이 이미 예정되어 있어서 지금 어떤 상황이 벌어질지 몰라서 지금 많은 친구들이 잠을 이루지 못하고 지금 방공호에서 오늘 밤을 보낼 예정입니다. 저도 지금 제 방에서 우선 상황을 계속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지금 뉴스랑 어떻게 상황이 진행되는지 아마 밤을 꼬박 샐 것 같습니다. 상황이 좀 예상치 못하게 너무 이렇게 급박하고 긴급한 상황이 또 다시 일찍 찾아온 것 같습니다. 다행히도 지금 수백 발의 그 미사일이 이란 쪽에서 예루살렘, 정말 예루살렘 중심부 올시티 사원, 알악사 사원, 황금돔 사원이 있는 곳까지도 지금 다 떨어졌기 때문에 대부분은 아이언돔이 지금 99% 요격했다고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또 지금 다른 상황이 펼쳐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상황이 잘 작년 10월 7일처럼 너무 심하게 확전되지 않고 상황이 잘 무사히 넘어갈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특별히 지금 오늘부터 시작해서 이번 주 내내 계속 긴장한 상태로 이렇게 전시 상황으로, 원래부터 전시 상황이었지만 계속 긴장하고 계속 주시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정말 기도가 정말 많이 필요합니다. 지금 이때 많은 분들이 함께 기도해 주셔서 이스라엘의 그 안전과 평화를 위해서, 그리고 지금 이번 주 내내, 그리고 특히 오늘 밤 잘 무사히 넘어갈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Hi. Hello. You guys are amazing.
You can sleep here if you want.
Oh, <laughs> it's fine. Oh.
Ну, короче, какой-то.
Oh.
Yeah, applause for this couple that is in love.
How are you doing?
Good, how are you?
Okay. Videotaping?
No.
Wow. Wow, is that remote?